캐빈 나이트, 캐빈 나이트 이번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삼색 바이솔하고 좀 굉장히 흡사하거든요. 거의 똑같은데 캐빈 나이트라고 해서 색깔이 참 이쁩니다. 캐빈 나이트. 색상은 거의 흡사하게 그 바이솔들이 물이 드는데 요즘 좀 물이 많이 빠지고요. 다시 가을철 정도 돼야 색깔이 많이 이뻐지는 아이들. 폴리도니스, 폴리도니스. 이 아이도 참 이쁜데 이름을 모르고 또 모른다고 하네요. 다육이는 바위솔은 참 이쁜데 진짜 예쁘죠. 이것도 원래는 색깔이 요런 색인데 요게 어떻게 물이 드냐면 이렇게 금으로 해서 물이 드는 거거든요. 근데 이름을 잘 모릅니다. 요 아이들은 다 금으로 물드는 아이들인데 이름을 잘 모르니까 이쁜 거 찾아가세요.